그렇게 하게 되면 주민투표를 그런 아까 그 100분의 20, 100분의 15, 100분의 10 이러한 서명을 해서 요구를 하게 되면 이제 그 대상자에 대한 투표를 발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발의를 해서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하게 되면 이것은 또 아까처럼 3분의 1 이상이, 주민들 3분의 1 이상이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개표를 하지 않습니다. 개표를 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사실상은 이 아까 말씀드렸던 예를 들어서 뭐 의원들도 20% 거기 투표권자의 20% 얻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예, 어렵고, 그래서 지금까지 사실 이렇게 주민소환이 성립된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청구 소환을 많이 했었죠. 청구 소환을 했었는데, 예를 들어 우리 가차운 보은 같은 경우도 정상혁 보은군수 같은 경우에 위안부 그 발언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위안부 발언이 망언이다 해서 주민 소환을 하겠다라고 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 군수니까 그 투표권자의 15%를 서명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는데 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15%를 뭐 얻었다고 해서 청구를 했었는데 거기에 뭐 중복으로 된 사람도 있고 해서 15%가 달성이 안 돼서 투표가 발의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제적으로 이 굉장히 많은 시장 군수에 대한, 또는 왜냐면 어떠한 혐오 시설 같은 걸 찬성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그 찬성하는 사람들에 대한 의원들에 대해서 그 주민 소환을 하는 사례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 거의 한 95건 정도가 주민 소환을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투표가 막상 이루어진 것은 거의 한 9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만큼 그 아까 얘기한 주민 소환에 관한 법률에서 그 주민들에 대한 서명, 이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그렇게 그 서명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루어진 건수가 뭐 한 9건인데 지금까지 그렇다고 소환이 이루어진 건은 그중에 한 2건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한 지방 의원들인데 2명 정도는 지금까지 소환이 됐다고 합니다. 주민들이 그 자리에서 지방 의원들을 자격을 박탈한 거죠. 소환했다고 하면. 어쨌든 이제 이 주민 소환 제도는 우리 이제 그 사람이 정책을 잘못 피고 있다.
라고 한다고 하면 그 정책 잘못 핀 거에 대해서 주민들이 어떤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그러한 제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 좀 한번 보시고요. 좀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조례, 지방자치 22조에 보면 조례와 23조 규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례는 지방자치단체는 법령의 범위 안에서, 법령의 범위 아닙니다. 법령을 벗어나면 조례가 무효가 됩니다. 이것은 중요한 사항인데요. 법령의 범위 안에서 그 사무에 관하여 조례를 제정할 수 있다. 다만 주민의 권리 제한 또는 의무 부과에 대한 사항이나 벌칙을 정할 때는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법령의 범위 내에서 지방자치 사무가 아닌데, 예를 들어 지방자치단체장이 외교 사무에 대해서, 외교나 국방부에 대해서 자치단체장이 뭐 군사에 관해서 어떤 조례를 만든다? 이것은 무효죠. 지방자치 법령의 사무에 대해서 조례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주민의 권리 제한이나 아니면 어떤 의무에 대한 사항이나 벌칙을 정할 때는 법률의 위임이 꼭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떠한 그 주민 어떠한 행위에 대해서 벌칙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의무를 부과하는데 법률의 위임 없이 어떤 조례로 하게 되면 그건 무효가 됩니다. 무효가 돼요. 그래서 주민들의 그 권리 제한이나 의무 부과에 대한 사항이나 벌칙을 정할 때는 꼭 법률에 위임이 있어야 된다 얘기고요. 또 23조 규칙, 지방자치단체장은 법령이나 조례가 위임한 범위 내에서, 즉 당연히 이제 법령이고요. 또 지방의회가 만든 조례가 위임한 범위 내에서 그 사무에 관한 속한 사항에 대해서 규칙을 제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조례가 더 위죠. 조례가 더 위고, 그 다음에 그 조례에서 위임하면 지방자치단체장이 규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24조에서는 그 내용을 명확하게 주고 있습니다. 조례와 규칙의 입법 한계. 시군 및 자치구의 조례나 규칙은 시도의 조례나 규칙을 위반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서열이 명백하게 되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위에서 조례는 규칙의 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광역자치단체의 조례가 제일 위고, 광역자치단체의 규칙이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기초자치단체장의 기초자치의 조례가 그 위고, 다음이고, 그 다음에 기초자치단체의 규칙이 제일 밑에, 이런 식으로 서열이 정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군구 조례나 규칙은 시도의 조례나 규칙을 위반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이 아예 상하 간의 한계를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조례나 규칙의 제정 절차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조례안이, 이거는 이제 우리 법률안과 똑같습니다. 조례안이 지방의회에서 의결되면 의장은 의견된 날로부터 5일 이내에 그 지방자치단체장에게 이를 이송해야 한다. 지방자치단체장은 조례안을 이송받으면 20일 이내에 공포해야 한다. 이거 우리 법률하고 같죠. 우리나라 법률 같습니다. 자, 지방자치단체장은 이송받은 조례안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면 지방의회로 환부하고 다시 되돌리고 재의를 요구할 수 있다. 우리 법률도 그렇죠. 국회에 대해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는 거잖아요. 이것처럼 지자체장은 조례안, 지방의회에서 만든 조례안에 이의가 있으면 이유를 붙여서 다시 지방의회로 환부하고 재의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다시 그리고 또 지방자치단체장은 일부에 대해서 수정해서는 재의가 안 된다. 이건 뭐 우리 법률도 똑같습니다. 이건 다 똑같아요. 또 사항에서 재의를 요구받은 지방의회가 재의에 붙여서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전과 같은 의결을 하면 그 조례안, 조례안으로서 확정된다. 똑같죠? 이것도 똑같습니다. 우리 네, 다 똑같아요. 다 5조, 5항 지방자치장이 2항의 기한 20일 이내에 공포하지 아니하거나 재의요구를 하지 아니할 때는 그 조례안은 조례로서 확정된다. 법률하고 똑같습니다. 6조 6항 지방자치단체장은 확정된 조례를 지체 없이 공포해야 합니다. 근데 조례가 확정된 후 또 확정된 조례가 지방자치단체에 이송된 후 5일 이내에 지방자치단체장이 공포하지 아니하면 지방의회의 의장이 이를 공포한다. 그랬어요. 이건 똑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조례안에 대해서 이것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상 이 조례에 대해서 지자체장이 거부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부산시 같은 경우에 옛날에 살찐 고양이법이다 뭐 해가지고 부산시 산하에 무슨 뭐 지방도시공사 뭐 예를 들어 무슨 공단 또 부산시가 출자한 그런 출연기관의 기관장 또 그 산하의 임원들, 이런 임원들은 뭐 최저임금의 월 뭐 7배, 뭐 기관장은 7배, 최저임금의 6배, 임원들은 6배 해서 임금을 그렇게 넘지 못하도록 하는 조례를 부산시 의회가 만들었어요. 즉 부산시의 그 지자체장, 기관단체장, 그리고 부산시가 출자한 그러한 그 출자기관들, 이런들에 대해서 기관장이나 임원들의 연봉을 최저임금의 6배, 7배 이렇게 그 제한하는 이런 조례를 부산시가 이제 의회에서 만든 겁니다. 근데 이건 사실상 어떻게 보면 부산시장이 그 출자기관이라든가 부산시의 출연기관에 그 장들의 임금을 얼마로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부산시장의 권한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부산시장은 이건 내 권한인데 이건 조례로 만들면 안 된다 해서 거부를 했죠. 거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부산시에서도 법제처라든가 행안부에 의견을 줘야 했는데 그것은 그 단체장의 권한을 침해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의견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부산시장이 이건 내 권한을 침해한 거다, 이거는 조례로 만들 사항이 아니다 라고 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죠. 거부권을 행사했는데 이제 다시 지방의회에서 무슨 얘기냐, 이거는 자기네들이 만들 수 있다, 또 뭐 어떤 논리가 있어서 부산시 의회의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뭐 거의 다 찬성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뭐 3명인가 몇 명을 빼고 부산시가 뭐 47명인가의 지방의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 44명이 찬성을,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결이 된, 조례로서 확정이 된 거죠. 왜? 3분의 2 이상이 다시 찬성을 했으니까요. 찬성을 했고, 그래서 다시 이제 이송이 된 거죠. 근데 부산시장이 공포를 안 한 겁니다.
공포를 안 해서 결국은 그런 임원들에 대해서 임금을 제한하는 것은 부산시 의장이 공포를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뭐 사실 이제 권한쟁의 심판을 이제 소송으로 다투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제 이것처럼 우리 법률하고도 똑같습니다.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지 않습니까? 여러 거부권 행사가 많이 있었어요. 이것처럼 지방도 이러한 거부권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7항에서 지방자치장이 조례를 공포할 때는 즉시 지방의회 의장에게 통지해야 되고, 그리고 지방 조례나 규칙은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지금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국회법이 좀 바뀌긴 했어요. 이 우리나라 이제 그 대통령령이나 이런 그 령을 만들 때, 그 행정입법을 만들 때 국회에 이제 심의는 아니지만 국회의 의견을 받는 그런 절차들이 있는데, 지방자치법은 이제 지방자치장이 조례를 공포할 때, 지방자치장이 조례를 공포할 때는 지방의회 의장에 통지해야 되고, 예, 지방의장이 조례를 공포할 때도 지방자치단체장에게 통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례와 규칙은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공포한 날로부터 20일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7조 조례 위반에 대한 과태료. 지방자치단체는 조례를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는 조례로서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정할 수 있는 것이지, 지방자치단체장이 어떤 조례를 위반한 상황에 대해서 뭐 2천만 원 과태료를 부과한다. 이것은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28조 보고. 조례나 규칙을 제정하거나 개정하거나 폐지할 경우 조례는 지방의회에서 이송된 날로부터 5일 이내에, 규칙은 공포 예정 15일 전에 시도지사는 행정안전부 장관에게, 시군구 구청장은 시도지사에게 그 전문을 첨부해서 각각 보고해야 되며, 보고를 받은 행정안전부 장관은 이를 관계 중앙행정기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보고사항이고요. 이것처럼 지금 이제 그 지방에 대한 지방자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에 대해서는 우리 헌법과는 우리 입법사법 행정, 우리 중앙기관과는 달리 지방자치법에서는 이제 특히 주민소환제도가 있었고요. 그래서 지방자치장이나 의원이 제 역할을 못한다고 판단된다면 탄핵을 할 수 있는, 즉 박탈을 할 수 있는, 탄핵이 아니라 박탈을 할 수 있는 주민 소환을 할 수 있고, 또 주민들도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 청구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헌법에서 지방자치에 대해서 이제 권한을 주고 있는데, 오늘은 117조, 즉 지방자치 사무, 그리고 법령의 범위 안에서 규칙이나 조례를 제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지금 주었다라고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지방자치에 대해서 권한을 살펴봤습니다. 자, 지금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이제 레포트 가능한 빨리 좀 제출을 좀 해주시죠. 성적 지금 입력 기간이어서 우리나라의 중앙행정기관, 대통령이 됐든 국무총리가 됐든 뭐 각부 장관이 됐든 우리나라의 행정부의 그 소관에 대해서 소속 기관이라든가 부속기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나름 공부하셔서 정리를 한번 해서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이거 하고요. 다음 주에는 지방의원과 지방도지사, 지방자치장 선거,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의 권한, 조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